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2년 11월 28일 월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1.21% 빠져서 2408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도 꽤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2400선을 겨우 지켜냈고요. 최근 고점인 2499에서 거의 100포인트 가까이 이렇게 빠진 상태로 계속 그 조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좀 유난히 지금 약합니다. 보면 간밤에 미국 다우지수는 올랐거든요. 네, 금요일날 다우지수는 0.4% 올랐고 S&P는 거의 보합이었고 나스닥은 0.5% 빠졌습니다. 오늘 니케이를 봐도 0.4% 빠졌기 때문에 그렇게 막 사실은 큰 하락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만 또 이렇게 하락폭이 큽니다. 1.2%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 참 계속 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네요. 오늘 외국인이 1200억을 팔았고 기관이 2600억 팔아가지고 쌍으로 이렇게 팔았습니다. 외국인이 그동안 계속 사면서 좀 지수를 반등을 이끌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는 그렇게 꾸준하게 사진 않습니다. 이렇게 좀 샀다 팔았다 이렇게 하면서 오늘은 또 이렇게 매도가 나왔습니다. 네, 주요 종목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삼성전자가 1.4% 이렇게 빠지면서 하락을 좀 주도를 했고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2.3% 빠지면서 반도체 쪽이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에너지솔루션이나 LG화학도 하락을 했습니다. 에너지솔루션도 1.5% 하락했고 LG화학은 그래도 조금 선방을 했네요. 0.2% 하락을 했고 삼성 SDI는 0.2% 이렇게 올랐습니다. 오늘 또 그리고 현대차가 0.9% 상승하면서 좀 선방을 했고요. LG전자가 3.9% 이렇게 오르면서 선방을 했습니다. 금융주도 대체적으로 다 빠졌습니다. KB금융이 2.1% 빠졌고 신한금융이 0.6%, 네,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3% 넘게 이렇게 빠졌습니다. 네, 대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빠졌고요. 카카오그룹주도 많이 빠졌네요. 카카오가 2.6%, 카카오뱅크가 5.3%, 카카오페이도 5% 이렇게 빠지면서 카카오그룹주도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요새 또 WTI가 많이 약해요. 지금 WTI가 74달러, 이렇게 되면서 S-오일 같은 경우도 오늘 3% 넘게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도 지금 WTI가 이렇게 74달러까지 떨어진 거는 사실은 물가 측면에서는 도움이 됩니다. 지금 물가 부담에 대한 거는 정말 많이 없어졌습니다, 지금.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물가 부담이 꽤 없어졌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좀 강한 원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S&P 같은 경우도 4,000 위에서 있고요. 다우존스도 34,000 이상으로 이렇게 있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미국 물가에 대한 부담이 좀 덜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코스피가 좀 따라갔으면 좋겠는데 코스피가 지금 다우지수나 이런 미국이나 일본 쪽을 전혀 못 따라가고 이렇게 유난히 약합니다. 아무래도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단은 기업 실적이 안 좋습니다. 지금 기업 실적이 미국 기업들은 그래도 많이 선방을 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은 역시나 이렇게 좀 상황이 어려워지면 실적이 팍팍 떨어지네요. 그래서 코스피 PER이 지금 현재 지수 이렇게 2400대 높지 않은 지수임에도 불구하고 PER이 지금 11배까지 올라왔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기업 이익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PER로 봤을 때는 지금 꽤 고평가가 돼 있는 상태죠. 네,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익의 이런 하락폭이 크기 때문에 이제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나라 주식도 이런 회사들이 좀 올라가려면 이익의 하락이 멈추고 이제 다시 턴을 해가지고 이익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보여야지 주식이 턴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는 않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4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이 적자로 나올 걸로 보여요. 네, 그래서 보면 지금 실적이 급속도로 나빠지고 있죠. 2분기에 지금 분기 4조 원대 영업이익이 나왔는데 3분기에 1조 6천억으로 줄더니만 4분기에는 지금 거의 적자까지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삼성전자도 2분기에 14조대 영업이익이 나왔고 3분기에 10조 8천억으로 줄더니만 지금 4분기에는 10조도 안 나올 거로 지금 보입니다. 8조 3천억 이렇게 예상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우리나라 회사들은 4분기 실적이 지금 3분기보다 훨씬 안 좋을 거로 지금 보입니다. 그래서 내년 1분기에 과연 실적이 이제 턴을 할 수 있을까는 아직 판단하기에는 좀 너무 이르고요. 내년 1분기 실적은 거의 내년을 가봐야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좀 실적의 turnaround가 아직은 너무 시기가 빠르기 때문에 주식이 지금 올라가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지금 세금 문제가 또 크죠. 우리나라 이 주식이 연말만 되면 이렇게 약한 모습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이 대주주들의 양도소득세 문제, 이게 큽니다. 그래서 11월, 12월이 되면 이 양도소득세를 회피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제 팔기 때문에 이게 이제 세금 문제 때문에 이제 주식시장이 수급적으로 안 좋을 수밖에 없고요. 또 이번에는 지금 내년부터 금투세가 시행이 지금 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일단 이게 지금 유예가 되기를 기대를 했는데 아직까지 지금 유예가 된다는 것이 확정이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유예가 될지 안 될지 지금 불확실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문제도 지금 꽤 계속 증시를 짓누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참 이렇게 지금 세계 경기 증시가 좀 올라오는 타이밍에 우리나라 이 코스피가 너무 못 올라와 가지고 참 계속 어려운 이런 상황이 되고 있는데요. 참 지금 불안한 게 만약에 이제 미국 시장이나 일본 시장 같은 경우가 어느 정도 하락장으로 또 들어선다 그러면 그때 우리나라 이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또 하락장은 또 같이 빠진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지금 조금 걱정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뭐 미국 시장만 봤을 때는 그렇게 지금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미국의 기업들의 실적은 워낙 잘 나오고 있고요, 보면. 그리고 이제 12월 달에 FOMC가 이제 금리를 드디어 이제 조금 금리 인상 속도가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0.5% 지금 올릴 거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태까지 계속 0.75씩 올려왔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금리 피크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여전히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이 그렇게 뭐 쉽게 빠질 것 같은 그런 모습은 아니긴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참 어쨌든 오늘 우리 시장은 2400선 겨우 이렇게 지켰는데 더 안 빠졌으면 좋겠네요. 일단 2400이라도 계속 지키는 그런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